이거는 진짜 좀 혼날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짠!
뭐야? 아, 왜 저래? 이거 동대문에서 가면은 1,000원짜리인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눈입니다.
안녕하세요, 누돈입니다. 3월 가계부 언박싱입니다.
짠순이 총 지출 77만 6,627원입니다.
돌아오셨네요, 한국으로. <laughs> 큰손이 총 지출 367만 8,760원.
네. 오, 300만 원대로 그래도 쓰셨네요.
오인가요? 어제까지만 이거 쓸 때만 해도 혼날 줄 알았는데 안 혼나가지고 약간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요.
어디서 제일 많이 쓰셨어요? 짠순이는 교육 학습에 제일 많이 썼습니다.
저는 문화여가요. <laughs>
아, 역시 돌아오셨네요.
첫 번째, 금융.
짠순이는요, 이번 달에 주식을 좀 줍줍했고, 좀 떨어졌을 때 사고 싶은 거 이제 세일하는구나 하면서 줍줍을 하고 있어요. 네네.
저도 미국 주식 조금 줍줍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시작한 거는 지금 따로 없고, 제가 지금 책을 읽어보고 있는 중인 책이 하나가 있어요. 디파이라고 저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교통비.
짠순이 62,899원입니다.
큰손이 12만 9,650원.
저는 한국 들어올 때 택시를 좀 타가지고 이게 좀 많아졌어요.
저는 택시 탄 횟수는 비슷한데 서울에서 수원 올 때 택시를 한번 타버려가지고 4만원짜리 하나 있어서 반성하고요. 그 대신 칭찬할 점은 알뜰 교통카드를 드디어 신청했습니다.
오!
다음 달부터는 알뜰 교통카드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 식비.
짠순이 식비 14만 5,093원입니다.
큰손이 22만 9,400원.
제가 이번에 한국 돌아와서 친구들 만나서 밥을 한번 쐈고, 한국 오니까 과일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과일을 자가격리할 때 좀 많이 샀는데 박스채로 싸가지고 <laughs> 식비에는 거의 과일들이 지금 쌓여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 평범한 건데 한번 등산 후에 이제 고기 먹고 이제 2차까지 가가지고 호프집을 가가지고 진탕 먹었던 적이 한 번 있고요. 그리고 한 번은 친한 동생 밥을 사줬는데 그게 한 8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제가 이번에 골프 투어를 만드는데 골프 투어를 신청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마운 마음에 좀 비싼 밥을 사줬습니다.
너무 고마웠나 보다. 비싼 밥을 사주셨네.
<laughs> 네 번째, 카페.
짠순이 32,502원입니다.
큰손이 12만 9,500원.
짠순이는 터키에 있을 때도 많이 먹고 한국에 있을 때도 갔는데 그때 여행 돌아왔을 때 기프티콘 남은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좀 털었어요.
저도 이번에 기프티콘 좀 많이 썼고, 그리고 일상 카페도 한번 활용을 해가지고 커피도 할인받고 그랬어요. 그리고 제 여행 콘텐츠로 준비하고 있는 게 핫플을 소개해드리는 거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카페랑 뭐 브런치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
그거는 컨텐츠로 잘 승화하시길 바랄게요.
네, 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주거 통신비.
짠손이 25,550원입니다.
큰손이 35만 5,040원.
저는 요거 그냥 핸드폰비 나간 거예요. 무제한 알뜰통신사.
아, 저도 다시 알뜰폰 쓰고 싶어요. 근데 6개월이 지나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여섯 번째, 생활비.
짠손이 163,504원입니다.
큰손이 16만 7,120원.
아, 짠손이는요, 요거 터키에서 여행하면서 산 거를 한국으로 보냈는데 택배비가 10kg 보냈는데 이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거의 그 짠수님 지출의 한 30%가 택배비네요.
마음이 찢어졌어요, 네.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너무 아까워, 그 돈은. 저는 이번에 여기 뭐 나가지고 피부과 1회 남은 게 있어서 거기 갔거든요. 이제 어떻게 해라 이렇게 <laughs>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네.
좋은 데 갔다 오면 팁을 공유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또 팁을 공유해드리면 베개 이런 데 수건 올려놓고 자라. 그리고 알려주신 게 제가 원래 1차 세안을 오일로 했어요. 근데 오일로 하지 말고 젤으로 하래요. 그래서 그거 샀고, <laughs> 그리고 스킨을 제가 원래 이렇게 닦는 거를 1차로 썼어요. 근데 제 피부는 또 자극을 주지 마라. 그래서 이제 뿌리는 스킨 구매해왔고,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고장이 나가지고 언니랑 반반해가지고 전자레인지 샀습니다.
팔랑팔랑 됐네요.
<laughs> 일곱 번째, 의료 건강비.
짠손이 93,100원입니다.
큰손이 59만 4,300원.
저는 4월부터 수영이랑 매트 필라테스 배우려고 등록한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진짜 웃긴 게 저는 운동을 여가에 넣잖아요. 문화 여가. 저는 완전 취미거든요. 근데 짠수님 관점은 건강이야.
저는 지금 건강해지고 싶어서 운동을 다녀야 합니다.
저는 이번에 그 가다실을 3차를 한꺼번에 결제를 했거든요. 20대 초반에 맞을수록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당시에 몰라가지고 못 맞았는데 자궁경부암 예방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그냥 예방은 해놓으면 좋긴 좋겠다 이래가지고 결제했습니다.
저는 20대 초반에 맞았죠.
여덟 번째, 경조사 선물 회비.
짠손이 58,572원입니다.
큰손이 27만 3,800원.
왜 이렇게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 많아가지고 다 자가격리 <laughs> 들어가서 그거 선물 보내주고 수술하신 분 계셔가지고 과일 먹으라고 과일 보내주고 뭐 그랬어요.
저도 이번 달에 선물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번 달에 울진 산불 그것도 기부를 했습니다. 아홉 번째, 여행 숙박비.
짠손이 없네요.
오, 이제 여행을 <laughs> 딱 갔다 오고 나시니까 하나도 없네요. 큰손이 87,000원.
짠손이는 마지막에 이제 3월 달에도 현지인 집에서 지내면서 와가지고 들은 게 없어요, 돈이.
그게 진짜 해외여행 갔을 때 숙박비 절약할 수 있는 팁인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가평여행 한번 갔는데 그거 친구가 숙소를 협찬받아가지고 낑겨서 갔고요. 그리고 내일 부산에 롯데월드가 오픈한대요. 그래서 놀러 갈 겸 컨텐츠도 찍을 겸 부산 롯데월드 가고요. 그 제휴되는 카드 있으면 50% 할인된대요. 제가 아직 기차표를 지금 끊고 있는데 힘내라 청춘이라고 해서 20대 초반부터 33세까지 최대 40% 할인되는 혜택이 있대요. 지금 그거로 할인 승차권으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10번째, 패션 쇼핑비.
짠손이 3,500원입니다.
큰손이 35만 5천원.
저는 이거 터키에서 주방용품 같은 거 냄비 받침 이런 거 사가지고 3,500원이었어요.
저는 혼나야 돼요.
왜요?
<laughs>
또 이제 봄맞이 쇼핑했구만.
이거는 진짜 좀 혼날 것 같아요.
봤어, 나 인스타 스토리에서.
이게 34만 원이에요. 이게 뭘까요?
스카프?
아, 스카프 아니에요?
지갑인가요?
<laughs> 짠!
우산? 뭐야?
<laughs>
뭐예요? 양말? 양말을 35만 원 주고 샀대요. 왜 저래? <laughs> 스카프면 내가 용서할라 했어. 네 양말은 용서 못하지.
약간 이쁘지 않아요?
아니요, 저 그거 동대문에서 가면은 1,000원짜리인 줄 알았어요.
이번에 제가 골프로 투어를 하나 만들었었잖아요. 이게 약간 또 보상 심리. 골프 투어가 완판이 됐다, 나 잘했다, 이런 완판이 됐다는 그런 심리와, 그리고 이번에 제가 구치 그 프라이빗 행사를 갔었어요. 근데 그런 행사를 가면 안 되나 봐요. 거기 가니까 뭐 하나라도 사야 될 것 같은 거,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를 초대 안 하는 거야. 거기서 안 살 것 같으니까.
아, 그러니까 저도 이런 자리가 좀 위험하다는 거를 이번에 가고 좀 느꼈어요.
근데 그때 분명히 쇼핑백이 하나가 아니었는데.
아, 이거는 거기서 기념으로 만들어주시는 건데요. 짠손님은 이런 거 집에 놓으면 버리실 것 같아요. 이거를 만들어줬어요. 구찌. 이거 내 이름도 있고요.
어머.
여기 허니블링도 써있어요. 11번째, 뷰티 미용.
짠손이 없습니다.
큰손이 20만 원.
제가 진짜 지금 피부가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피부과에 지금 flex 할지 말지 거의 지금 선에 도달해 있는데, 마지막으로 뷰티 기기 있잖아요. 이렇게 집에서 하는 거, 홈 케어 하는 기계. 그거를 지금 당근마켓에서 저렴한 거를 구해서 오늘이나 내일 이렇게 사러 가기로 했어요. 그거 해보고 이제 안 되면 진짜 간다.
저는 이게 네일 회원권인데요. 이게 계산을 해보니까 그 회원권을 사는 게 더 절약이 되는 거예요. 갈 때마다 이제 약간 첫 방문 할인으로 이렇게 많이 갔었거든요. 그 다른 데서 할인 받는 것보다 회원권 하는 게 훨씬 저렴해가지고 회원권으로 일단 끊고, 어차피 이거는 계속 지출할 거였거든요. 12번째, 온라인 쇼핑비.
짠손이 3,407원.
큰손이 68,450원.
저는 이거 터키 넷플릭스입니다.
저도 뭐 넷플릭스랑 애플에서 계속 정기적으로 나가는 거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어도비가 포함돼 있어요. 13번째, 자동차.
짠손이 없습니다.
큰손이 60,500원 주유했습니다. 14번째, 문화여가비.
짠손이 8,500원입니다.
큰손이 102만 9천원.
저는 이거 터키에서 콘서트 갔던 거예요.
저는 이번에 헬스랑 골프장 이용권이 다 소진돼가지고 6개월치 끊어서 73만 5천 원이고요.
네네.
10% 할인받은 가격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골프 관련이에요.
네네.
스크린이랑 필드랑 파3 이렇게 했는데 제가 스크린 실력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제 스스로도 느는 게 느껴져가지고 약간 뿌듯합니다.
15번째, 술 유흥비.
짠손이 없습니다.
큰손이도 없습니다. 16번째, 교육비.
짠손이 18만원입니다.
큰손이 없습니다.
짠손이는 이번에 또 학교 다녀야 돼서 여기 온 거여가지고 학비를 등록했고, 이번에도 역시 50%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네, 등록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배우나요, 과목은?
지난번에 이제 1학기였고요. 만다라, 그림 만다라 하는 거랑 그리고 색채 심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꾸준히 잘 다니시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거 촬영하고 또 다녀와야 해요.
부수입을 공개해봅시다.
짠손이 13만 6,812원입니다.
큰손이 35,100원.
짠손이는 이 블로그 포스팅이랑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 있잖아요. 그거 하나도 안 썼거든요, 글을. 근데도 한 18,000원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터키에서 한국 올 때 그 예전에 외장하드 샀던 거 tax refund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저는 아직 애드포스트 비용은 안 들어왔고요. 뮤직카우가 24,000원, 그리고 저도 예전에 올렸던 글인데 그게 또 판매가 일어나가지고 10,800원 수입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35,000원. 절약액 공개.
짠손이 67,000원입니다.
큰손이 11만원.
저는 마켓컬리 포인트로 동생 장 봐줬고요. 그리고 포인트 모은 걸로 치킨을 시켜 먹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마켓컬리 9만원 정도가 남아있었어가지고 두 번 나눠가지고 이거 주문을 했고, 그리고 저 일상카페 어플로 진짜 많이 할인을 받고 그거로도 많이 절약을 했습니다. 이달의 반성시간.
제가 택배비로 한 20만 원 썼잖아요. 근데 거기서 보낸 택배가 한국에 도착했는데 접시 같은 거를 다 보냈는데 다 깨졌더라고요.
다 깨졌어요?
6개 중에 4개가 깨졌더라고요. 숨이 멎어버리는 줄 알았어.
<gasps>
진짜 구하기도 힘든 파키스탄 시골에서 <laughs> 핸드 페인팅한 거 사가지고 터키까지 가서 보낸 건데 그렇게 돼버려서 상당히 제 자신이 스튜핏 같았어요.
근데 그거 캐리어에 왜 안 담아오고 택배로 보냈어요?
수화물을 초과가 돼가지고 수화물을 다시 사거나 택배로 보내야 되는데 갖고 다니기 무거우니까 이제 택배를 보냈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됐더라고요.
저는 이달의 <laughs> 반성시간, 제가 네, 양말도 근데 사실 진짜 안 살 수 있는 거였는데 진짜 마지막에 나가기 한 10분 전에 샀거든요.
양말! <laughs> 반성의 의자에 앉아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알뜰 교통카드나 이런 KTX 할인되는 거나 그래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거는 줄여보려고 하는데 제가 뭔가 사이즈가 일단 커져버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절약을 해도 이게 크게 티가 많이 안 나는 거예요. 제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혼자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이달의 칭찬 시간.
짠순이는 일단 학교 장학금 이번에 받은 것도 이제 칭찬하고, 그 한국 와서도 제가 자가격리하는 동안 되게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배달 음식을 그동안 한 번 딱 시켜 먹은 거예요. 먹고 싶은 게 진짜 많았는데 근데 그거 진짜 칭찬하고 있어요. 그리고 운동을 제가 헬스장을 계속 가고 있어요. 근데 아파트에 있는 무료로 다닐 수 있는 헬스장이어가지고 돈이 안 든다. 저희 그 부동산 망한 썰 올렸잖아요, 영상.
예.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운동 <laughs> 가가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 좋은 현상이에요. 운동하면 진짜 스트레스 풀려요. 저는 이달의 칭찬은 제가 1년 동안 골프로 엄청 많은 돈을 쏟았잖아요. 근데 나름대로 수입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제가 돈을 그래도 많이 쏟았던 부분에서 제 나름대로 이제 할 수 있는 수입원을 찾아가지고 그것도 이제 수입화를 하는 게 이제 칭찬할 점이고요. 그리고 짠수님이랑 비슷해요. 저도 배달 음식을 이번 달에 한 번도 안 시켜 먹었거든요.
계속 밖에 계셨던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지금 1일 1식을 하거나 아니면 약속 있을 때만 1일 2식 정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지출 계획.
짠순이는 진짜 지출 계획이 없는데 저는 그거를 기다리고 있어요. 맥북 새로 나오는 거, 맥북 에어를 사려고 지금 기다리는데 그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말고는 없다.
저는 이번 달에 솔직히 좀 나가야 되는 정기권을 다 크게 결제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에는 이번 달보다는 확실히 줄 것 같고 다음 달 지출을 250에서 300 사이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50만 원 하겠습니다.
50만 원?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진단 처방해주세요.
큰손님은 진짜 아직도 약간 많이 흔들리시는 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팔랑귀가 너무 심해.
네네.
그 피부과랑 피부과 화장품 그리고 양말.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주변에 좋은 친구들을 곁에 두고 소비를 하지 못하는 <laughs> 곳으로 데려가게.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임장 투어 다니는 친구를 사귄다거나 주식하는 친구를 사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그쪽에 다 투자를 해버려서 쇼핑할 돈이 없게 <laughs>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에 너무 공감을 하는 게 제가 최근에 이제 자주 만나는 친구들이 이제 핫한 곳에 가가지고 콘텐츠 촬영을 하는 친구들이랑 요즘에 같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같이 다니니까 좀 시너지 효과도 나고 제 인사이트도 좋아지는 걸 느껴가지고 진짜 그 짠수님 말대로 저는 진짜 주변 사람들에 따라서 뭔가 계속 바뀌는 사람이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네, 앞으로는 무슨 쇼핑 행사 이런 데는 자제하자.
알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음 달은 최대한 줄여볼게요. 그럼 오늘 이렇게 3월 가계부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4월 가계부 때 뵐게요.
네.
안녕!
안녕.